기후 리포트, 세계 곳곳의 기후 소식 살펴봅니다. 어, 오늘은 어떤 소식인가요?
오늘은 브라질 아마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 세계 백구십 개 나라 오만 육천여 명이 참석한 세계 최대 규모의 기후총회 씨오피 삼십 브라질 벨랭이라는 아마존 도시에서 열리고 있죠.
씨오피.
여기서 뜻깊은 소식이 자전됐습니다.
네.
우리 정부, 한국 정부가 석탄 발전의 단계적 폐지를 목표로 하는 국제협력 이니셔티브죠. 국제 탈석탄 동맹, 탈석탄 이니셔티브에 공식 가입을 했다.
네.
알고 보니 아시아에서는 두 번째인데 일본, 중국보다 빨리 가입했다.
어, 아시아에서 제일 먼저 한 나라가 어딜까요?
싱가포르인데요. 싱가포르는 화력 발전을 안 하는 나라예요.
아, 안 하잖아요, 원래 거기는.
예, 그래서 의미가 굉장히 깊습니다.
아하, 그 제조업이 이렇게 발전한 나라에서.
예, 김성환 기후에너지 환경부 장관은 현지 시각 십칠 일 브라질 벨랭에서 열린 씨오피 삼십 기후총회에서 우리나라의 탄소 중립 계획을 발표하면서 국제 탈석탄 동맹 동참을 선언을 했는데요.
네.
이게 좀 낯선 용어죠. 국제 탈석탄 동맹, 또 동맹 하니까 아, 이게 뭐, 뭐지 이러는데 그냥 제가 아마 개인적으로 작명을 해봤어요.
석탄 동맹.
석탄은 이제 그만 이니셔티브.
아하.
자, 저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홈페이지 한번 보이는 라디오에 보여드리는데요. 이 탈석탄 이니셔티브 피피씨에이는요. 이제 석탄 발전이 그동안 참 많은 인간한테 편리함을 줬지만, 따뜻함도 줬지만, 예, 고마웠지만, 하지만 더 이상 온실가스 배출 때문에 안 된다.
그쵸. 산업혁명. 음흠.
단계적으로 폐지하자. 이래가지고 미국, 영국, 독일, 멕시코 이렇게 여, 여섯, 육십이 개국을 비롯한 각국의 지방정부, 기업 등 총 백팔십여 개 회원이 참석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의장국은 지난해 세계 최초로 석탄 발전소를 완전히 폐쇄시킨 석탄 화력 발전의 나라 영국이 의장국을 맡고 있고요.
네. 아하.
이게 중요한 거는 오이시디 나라가 서른여덟 개 나라잖아요.
네.
이 나라 중에서 이 탈석탄 이니셔티브에 몇 개 나라나 가입해 있을까요?
몇 개 나라일까요?
서른여덟 개 나라 중에서 서른네 개 나라가 가입해 있었어요.
네, 정말요?
그러니까 잘 사는 나라들은 다 가입한 거예요. 이게 트렌드예요.
와, 네, 탈석탄.
아, 예, 석탄 고마웠지만 앞으로는 이제 바꿀게.
네.
온실가스 때문에 더 이상 안 되겠어. 이, 이게 이제 오이시디 국가의 주요 트렌드인데 가입하지 않은 네 나라는 어떤 나라였을까요?
음흠.
일단, 일단 우리나라, 일본, 중국 맞아요.
일본. 아, 우리나라, 일본, 중국. 네.
이렇게 됐습니다.
또 하나가 어디였을까?
다른 나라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래. 예.
예, 그랬는데 이 한중일 삼국은 다들 아시겠지만 제조업이 강한 나라고 석탄 의존도가 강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중국이 이 지금에 와서 전기차 대국, 태양광 대국 이렇게 얘기하지만 지구적인 관점에서 기후적인 관점에서 냉정하게 말하면 아직도 전 세계에서 가장 석탄을, 석탄을 많이 떼고 있는 나라예요.
음. 탄소 배출을 많이 하는. 석탄을 많이 떼는.
너무 많이 떼가지고 여기는 단계적으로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탈석탄 이니셔티브에 가입을 못하는 거예요.
예예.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중국의 재생에너지 전환이나 전기차 전환을 응원해 줄 필요도 있고요.
음음.
기후적인 측면에서. 일본은 또 어떤 나라냐면은 원래는 원전 대국이잖아요.
그래요.
근데 일본에서 원전 갖고 사고가 있었잖아요.
후쿠시마 때문에. 네.
그 이후로 원전을 팍 줄이면서 석탄이나 엘엔지로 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한 번 사고가 났기 때문에 쉽게 못 늘리는 거예요.
아. 아.
그리고 석탄을 쉽게 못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니셔티브에 못 가입하고 있는데 어, 반면 이들 나라는 재생에너지에 엄청 열심히 하고 있죠.
아. 열심히 하고 있죠.
우리는 약점이 그동안 재생에너지가 오이시디 꼴찌 역주행 그러면서 석탄 의존도가 높다.
좀 쉬었죠, 우리가. <laughs> 높아졌죠.
그래서 지난 윤석열 정부 때 국제사회에서 기후악당 한국 뭐 이런 오명까지 썼는데 요번에 되게 지혜롭게 새 정부가 탈석탄 동맹에 그냥 가입을 한 거예요.
악당이란 얘기까지 들었죠. 음흠. 바로 가입한 거예요.
저는 스마트한 결정이다.
네.
왜냐하면 탈석탄 동맹에 가입했다고 해서 뭘 줘야 되거나
내일부터 당장 석탄 하나도 쓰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당장 그거 아니에요. 그냥 명시적으로 우리도 가입했어.
예예. 목표를 세웠어. 이 정도인데.
근데 아시아에서 이런 제조업 대, 대표적인 제조업 국가 한국이 가입을 하니까 이 씨오피 삼십에서 영국 의장국인 영국, 영국의 장, 기후부 장관하고 캐나다 장관이 버선발로 뛰어와서 환영합니다.
대국이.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아하.
지금 각자 성명을 냈어요.
그래요.
영국에서 성명 내고 캐나다에서 성명 내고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번 우리 피피씨에이의 새로운 회원국 발표는 전 세계적으로 석탄에서 벗어나는 움직임이 가속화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음흠.
캐나다 기후부 장관.
음.
그다음에 영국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전 세계가 석탄에서 벗어나는 전환의 중요한 시점이며 한국과 바레인의 리더십을 환영합니다.
네. 그렇죠. 우리 국가 이미지가 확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국가 이미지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거시경제 차원에서는 그 내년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이게 이제 주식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미국 금리인데 내년에는 금리가 완만하게 인하될 것이다.
음흠. 네.
완만하게 돈이 풀리면은 매력적인 투자처부터 먼저 돈이 들어가는데 어디가 될까?
네.
아니 뭐 보면 인공지능 전환, 기후전환 두 축인데 한국은 어유 인공지능만 하는 줄 알았더니 기후악당인 줄 알았더니 여기에 딱 가입했네.
음. 기후전환. 기후도 하네. 음흠.
굉장히 스마트한 결정입니다.
투자도 들어올 거고. 오이시디 삼십팔 개국 중에서 안 들어간 사 개국이요. 인도까지 있었대요.
인도 거기도 못하죠.
아, 예. 그렇죠. 거기 너무
거기도 재생에너지 엄청나게 하지만 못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기후솔루션이 어떤 성명을 냈냐면은 이렇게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네.
특히 수출경제 중심의 한국은 재생에너지 기반을 확충할수록 더 매력적인 투자처로 평가된다.
음흠.
실제 설문에서도 전 세계 기업 리더의 구십칠 퍼센트가 화석연료 탈피를 지지하고 있다.
네.
결국 조속한 탈석탄 이번 결정은 기후 대응뿐 아니라 외교, 에너지, 안보, 산업 경쟁력을 위해서도 불가피한 선택이다.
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일부 언론에서는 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고 있을까요?
이번엔 탈석탄 급발진, 나라가 환경단체 놀이터냐, 이런 사설을 발표한 언론도 있고요.
아이고.
어, 근데 여기서 이제 사설을 보다 보니까 한 가지 사실관계는 좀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어, 미국도 여 탈석탄 동맹에 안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미국은 가입해 있습니다.
네. 네.
가입해 있고 안 하는 거죠.
네.
<laughs> 그다음에 어떤 언론은 감원전의 탈석탄까지 에이아이 전력안보 비상 이래가지고 전기, 전기요금 인상할 수, 인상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되는데 이것도 역시 팩트체크.
음. 네.
지금까지 산업용 전기가 꾸준히 최근 들어서 올랐잖아요.
네.
재생에너지 때문이 아니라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는 석탄과 천연가스 원자재 상승으로 인한 한전의 누적 적자 해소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음흠.
에너지 전환과는 무관한 것입니다.
무관한 거죠.
오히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 뭐였냐면 이천사십 년 석탄발전소 완전 폐쇄였거든요.
완전 폐쇄.
근데 이번에 씨오피 삼십에서 김성환 기후부 장관이 발표한 내용은 오히려 대선 공약보다 한 발 후퇴한 거예요.
네. 음.
이천사십 년까지 사십 기를 폐쇄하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스물한 기는 폐쇄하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네.
나머지 스물한 기는 공론화에 따라서 결정하겠다라는 거라서 오히려 실제 스텝은 원래보다 한 발 후퇴하면서 이미지는 확, 예, 이런 상황이라는 거 팩트체크로 말씀드립니다.
천천히 올라간. 네, 이런 얘기를 오늘의 기후니까 또 우리가 같이 듣는 거죠. 감사합니다. 노광준 피디였습니다.